튀는 학생들은 점점 없어질 거예요. 튀는 학생들은 점점 없어질 거예요. 안녕하세요. 입시 읽어주는 여자입니다. 아무래도 인트로 멘트를 좀 바꾸면 좋을 것 같은데 뭐로 하면 좋을까요? <laughs> 댓글을 좀 달아주시면 제가 좀 반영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제 모집요강 분석을 전체 이제 학교 그레이드를 나눠서 에이비씨로 나누고 A를 먼저 진행하고 있어요. 여기서는 이제 A 학교가 반드시 뭐 최상위권 학교다 이러는 것은 아니고 A 학교가 가장 문의가 많고 사실 수요가 많은 학교입니다. 그래서 그 학교 위주로 얘기하고 그 다음에 B 이렇게 가고 있는데 어, 진도가 참 안 나가요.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서 한 학교는 도-, 영상 하나만 찍어야지 했는데 찍다 보면 막 욕심이 생겨가지고 길어져요. 그리고 제가 편집자에게 욕을 먹죠. 음, 일단 뭐 그 채널의 운영에 대해서 뭐 이렇게 오지랖을 하고 싶다, 뭔가 나는 이, 이 채널이 좀 커지길 바라는데 이러이러한 도움을 주고 싶다 하는 분 있으면 언제든지 뭐 댓글이나 뭐 저희 동영상 아래쪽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전형 일정은 보시면 지금 다 지금 구월 육일부터 십일까지인데 여기 구일에 마감을 하면서 열여덟 시, 그러니까 저녁 여섯 시에 마감을 합니다. 원서 접수 마감된 다음에 이틀 정도 자소서나 저-, 교사추천서를 수정할 시간을 줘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지금 고교연계 전형의 경우, 그 다음에 자소서가 또 들어간 게 네오르네상스랑 특성화고 재-, 재직자 전형이잖아요. 이, 여기 있는 자소서와 교사 추천서를 입력하는 모든 전형의 경우 이틀 정도의 시간이 있다. 사십팔 시간 정도. 그래서 음, 이런 학교의 경우 되게 중요하게 다뤄진 게 뭐라 그랬죠? 바로 눈치 싸움이에요. 그러니까 학종 시대는 눈치, 눈치 싸움이 수시에서 학종에서는 통하지 않는다? 그렇지 않습니다. 대신에 통하는 범위가 좀 좁아지는 거죠. 예를 들어서 내가, 어, 건축공학과나 건축학과를 가고 싶지만 내가 꼭 그 학교를 가고 싶은 마음이 더 강하다면 토목공학과나 사회환경공학과로 돌릴 수가 있는 겁니다. 충분히 건축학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잡혀 있을 거니까요. 맞죠? 제가 이 경희대 모집요강 보면서 좀 깨달은 게 여기 있는 요 부가적인 내용을 좀 꼼꼼히 읽어봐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제가 꼭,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제가 좀 읽어드릴게요. 합격자 발표. 와, 이때 너무 좋죠. 막 작년 같은 경우에 경희대 엄청 많이 가다 보니까 경희대 딱 합격 발표난 날에 감사전화 엄청 많이 받았어요. 지금도 막 생각이 나네요. 합격 발표 날 때가 참 좋긴 한데 이제 그 나기 직전까지 저도 똑같이 학생들의 그 쫄려하는 마음 있잖아요. 그걸 저한테도 좀 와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어, 저도 그 시기에 같이 입시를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네요.
이거는 약간 수원 캠퍼스의 느낌이네요. 네, 수원 캠퍼스랑, 음, 그 서울 캠퍼스랑 느낌이 좀 많이 다르거든요. 요 뒤에 부분이 약간 수원인 것 같아요. 자, 드디어 네오르네상스 전형입니다. 제가 오늘 요 동영상 이 편에선, 그러니까 경희대 동영상 이 편에서는 네오르네상스 전형이랑 어, 고교 연계 전형 이 두 가지를 비교하는 게 이 컨텐츠의 주목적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런 성적인데 제가 여기 써도 될까요? 하는 질문들에 대해서 잘 명확하게 답변을 해주기 위함이니까 잘 따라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선 네오르네상스의 각각의 모집 인원수와 그 다음에 작년에 어떤 정도의 입결이 발생했는지를 이제 검토하면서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논술 전형에 대해서도 내신컷이라든가 평균치를 물어보신 분들이 많아서 물론 이제 입학처에서 보실 수도 있지만 그것에 대한 어떤 앞으로 어떻게 변동할 것에 대한 예측이 더 중요한 거니까 그런 부분도 학원장님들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모집 단위 및 모집 인원입니다. 자, 이거 우리 지금 보고 있는 거 뭐라 그랬죠? 네오르네상스라 그랬죠? 일 편에서는 이제 각각의 그 인원 배분율을 보면서 이 학과가 어떤 학생을 선발하길 바란다라는 거를 우리가 분석해낼 수 있다고 얘기했었어요. 네오르네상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서울 캠퍼스의 인문 계열이 평균, 합격자 평균이 지금 이 점 팔칠이네요. 자연 계열은 이 점 사팔입니다. 그 다음에 국제 캠퍼스의 경우 인문 계열은 이 점 구일, 자연 계열의 경우 이 점 육사로 사실 전체적으로 다, 어, 이 점대 중반과 후반이다라고 하면 틀린 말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평균치가. 그래서 내가 이 등급대라고 하면은, 어, 합격하는데 큰 무리는 없다. 하지만 어, 이 등, 일반고의 경우에는 그래도 이 등급 초반이거나 일 등급 후반이어야 돼요. 네오르네상스 전형이라 하더라도. 왜냐하면 지금 이 평균치가 낮은 이유는 뭐 자사고라든가 특목고라든가 외국고라든가 그 친구들이 다 들어가서 그래요. 그 친구들은 내신이 되게 낮게 산정되거든요. 막 오 등급이고 육 등급이고 그래도 막 여러분들이 맨날 찾아보는 뭐 경희대학교의 뭐 합격자 분-, 내신의 분포도 이런 거 보잖아요. 근데 그 분포도 내부에 이게 자사고다 아니다 이렇게 찍혀있진 않잖아요. 근데 그 자사고 맞아요. 네. 그래서 어, 내가 일반고인데 오 등급인데 경희대 네오르네상스로 가겠다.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 저도 많이 보내봤지만 지금은 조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점점 그 이 입시 제도 하에서 튀는 학생들은 점점 없어질 거예요. 예전에는 튀는 학생들을 만들어낼 수 있었지만 지금은 압도적으로 좋은 서류를 만든다는 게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전체적으로 서류의 인플레이션이 너무 세요. 다 서류가 좋아요. 그럼 결국에 왜 내신이 중요하다고 하는지 아세요? 결국 서류가 좋으니까 서류가 비슷한 점수가 나오니까 그래서 내신에서 판가름이 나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냥 비교과에만 집중하겠다, 비교과로 독보적인 사람이 되겠다, 이런 쪽으로의 전략은 세우지 않는 게 좋습니다. 지금은 다들 생기부가 좋아요. 그러면 음, 각 학교별 그 내신과 수시 등급 뭐 이런 것들 제가 확인해 볼게요. 지금 국어국문학 같은 경우에는 이 점 육일, 사학과 같은 경우에는 삼 점 공삼, 그다음에 칠을 좀 해볼까요? 오랜만에. 어, 영어 영문학과 같은 경우에는 삼 점 이삼이었어요. 자, 이제 기억나시죠? 영어 영문학과에서 내, 일반고 애들 내신 낮은 애들 뽑아주는 게 아니고요. 영어 영문학과는 외고 애들이 많이 쓸 거 아니에요. 그럼 외고 애들이 여기 들어갔기 때문에 삼 점 이삼으로 평균치가 나오는 것 뿐이에요. 그러니까 외, 이제 이 두 가지를 분리해가지고 통계를 내주지 않기 때문에, 하지만 그 통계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다 명확하게 설명해 드릴 수 있다는 거죠. 응용 영어, 중국어 삼 점 이, 일본어가 삼 점 육삼. 자, 이쪽에 삼 등급대 중반 이유는 뭐다? 다 외고생들 성적인 거예요. 외고생들 오 등급, 칠 등급 애들이 여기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 일반고 애들 중에 합격한 애들은 일 후, 이 초, 많이 봐줘야 이 중이에요. 아셨죠? 산업디자인 학이 이 점 사라는 거는 산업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외고 애들 안 갈 거잖아요. 그럼 외고 애들이 안 가니까 높은 거예요. 걔네들은 뭐 오 등급, 육 등급 내신이니까. 근데 시각 디자인학도 역시 일 점 칠. 이것도 일반고 애들이 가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일반고 애들 기준으로 일 점 칠인 거예요. 환경 조경 디자인학도 이 점 삼, 의류 디자인학이 이 점 삼, 디지털 콘텐츠학이 일 점 구입니다. 그러니까 외고 애들은 디지털 콘텐츠 이런 데 안 간다는 거죠. 도예학은 이 점 오구, 연극영화학과는 이 점 칠오. 그러니까 연극영화학과인데도 공부 잘하는 애들 뽑아요. 공부 잘해야 연기도 잘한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이건 국제 캠퍼스의 그 인문계열의 내신이었고요. 네오르네상스 전형의 지금 입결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지금 낮아 보이는 입결들은 이제 뭐 외고나 국제고, 뭐 그 외에 뭐 과학고, 뭐 영재고 이런 학생들이 이제 경희대를 자기들의 마지노선으로 쓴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 이제 이 전형, 네오르네상스 전형에서는 어디가 된다? 특목고가 된다. 예. 그러다 보니까 특목고도 되고 국외고도 되고 재외국민 전형 쓴 애들 중에서 최상위권도 이쪽으로 넘어오는 경우들이 있어요. 여기 의예과라든가 한의대, 뭐 치대 뭐 이런 쪽은 전부 다 비슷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입결에 대해서 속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는 게 일단 제 생각이고요. 지금 네오르네상스 전형에서 한의예 같은 경우에는 한의예 인문이 일 점 구칠, 간호학 인문이 이 점 삼공으로 확인이 되네요. 그 다음 자연계열의 입결의 경우는 식품영양학 이 점 오육, 수학 이 점 팔구, 물리학 이 점 사공, 화학 이 점 육공, 생물학 삼 점 일이, 지리학 삼 점 공구, 정보 디스플레이학이 이 점 사육, 의예과가 일 점 칠육입니다. 그래서 의예과가 지금 음, 되게 낮아 보이잖아요. 근데 이것도 특목고 학생들이 되니까 낮아 보이는 겁니다. 실제로 합격한 학생들의 내신 보면 일반고 애들은 그냥 거의 일 점 일 정도였어요.
물론 저는 일 점 육의 일반고도 합격을 시켜봤는데요. 그것도 역시 평균보다 조금 더 위죠. 치이에는 이 점 공오, 그러니까 이 치이에가 이 점 공오인 이유가 민사고 애들이만 합격을 해서 그렇습니다. 제가 민사고 애들을 다 합격시켰거든요, 이 전형으로. 네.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전국에서 학생들이 오니까 좋은 것 같아요. 뭐 어떤 데가 좀 세다, 어떤 데가 학생들이 어떻다, 어떤 데 학주 선생님이 어떻다 이런 거를 다 듣고 있어요. 재밌는 썰이 있으면 풀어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어, 국제 캠퍼스의 자연계열 좀 한번 살펴볼까요? 국제 캠퍼스의 자연계열의 경우는 기계공학과가 이 점 이사, 산업경영공학이 이 점 삼사, 원자력공학과가 삼 점 일칠, 화학공학과가 일 점 팔이, 정보전자 신소재공학과가 삼 점 공일, 응용수학 삼 점 공, 삼 점 오칠, 응용물리학 이 점 오팔, 응용화학 일 점 팔일, 우주과학 사 점 일, 우주정공학이 이 점 공팔, 식품생명공학이 이 점 삼삼, 한방재공학이 이 점 오칠, 식물환경신소재공학이 삼 점 오오, 원예생명공학이 일 점 구칠입니다. 충원율 같은 경우에는 네오르네상스 전형에서 인문계열이 팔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오십 명 선발한다고 하면은 팔십오 퍼센트면은 한 사십이 명 정도가 어, 추합으로 돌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자연계열 같은 경우에 칠십칠 퍼센트로 고교연계 전형과 비교했을 때 고교연계 전형의 충원율이 훨씬 높았습니다. 왜냐면 고교연계 전형을 쓸 내신이면 다른 데도 붙거든요. 그래서 다른 데 붙어서 빠져나간다는 거죠. 자, 면접평가 상-, 상세 일정입니다. 그 면접평가는 어디에서만 한다고요? 고교연계 전형에서는 안 한다. 아, 제가 그 요 뒤에 부분과 다른 동영상을 취합해서 하나의 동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촬영하는 것에다가 어, 내용을 좀 더 덧붙일 거니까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